영축총림 통도사방장 중봉 성파 대종사께서 대한불교조계종의 법을 상징하는 종정으로 추대되셨다. 출가 60여 년 종정 스님은 제방선원을 오가며 정진한 일을 제외하고 오롯이 통도사에서만 살아오며 수행정지를 이어오고 계신다. 조계종의 새 종정으로 추대되시며 스님께 견처를 묻고자 하는 이들의 걸음이 이어지고 있다.
이제 단지 이제 뭐 전화나 이런 것이 오는 데가 많아가지고 그 좀 뭐 전화번호를 없애버렸다. 그런 정도.
스님께서는 차 한 잔과 더불어 통도사 불자들에게 당신의 일상을 전해오셨다.
천년고찰 신라로 돌아간다 이거라. 신라의 사찰 모습을 그대로 둬야 되지 개발해도 안 된다 이런 이제. 신라 사찰로 가보자 하면은 통도사로 오게 되는 거로 그렇게 해야 된다나 이랬거든.
고고한 역사를 이어오고 있는 통도사이지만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1980년대 경제성장과 더불어 많은 개발이 이루어졌고 통도사도 무분별한 개발의 표적이 되었다.
그래서 통도사를 일반 사회공원으로 개발하려고 그럴 때가 있어. 도립공원으로 정해가지고 도립공원 공원 차원에서 개발하는 거라. 시끄럽게는 시끄럽고 <laughs> 이거 뭐 엉망진창이라. 그리고 이제 이 도립공원으로 일반 공원으로 개발돼 버리면 이 절은 막 완전히 절 이미지가 안 되는 거라. 국호가 다 바뀌어도 통도사는 아직까지 이름도 안 바뀌었다. 자리도 그 자리다. 통도사는 이름도 안 바뀌고 자리도 안 바뀌고 그대로 있다. 우리가 사람이 더 중요한 거는 물론 내가 뭐 모르는 게 아니라 알지만은 이런 경우에는 통도사가 살아야 되지. 그 정도로까지 내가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스님은 통도사의 수행 환경을 지키는데 원력을 다했다. 그리고 천년의 역사는 우리 곁에 그 모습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다.
미국 국가도 200년밖에 안 됐는데 우리는 전부 다 1000년 이상 됐다. 그러니까 학교도 개교 기념일이 있고 나라에도 건국 기념일이 있고 회사도 창사 기념일이 있는데 이 절에 이 전부 1000년 이상 되는 사찰에 그게 없으니까 되느냐. 우리가 그것만 들고 나와도 우리 불교는 괜찮다. 내가 그랬거든.
사찰의 창건일을 기념하고 사찰을 창건한 계산조의 정신을 계승하는 통도사 계산대제는 의식을 선보이는 것과 더불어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문화행사로 자리잡고 있다.
계산대제도 9월 9일 날 자장심 제사만 지낸 거로 그게 아니고 계산대제를 해야 된다. 앞으로 여기 하게 되면은 전국적으로 해야 된다.
하락하나 안 하락하나 하게 될 거다 내 그랬거든. 그러면 그게 어디냐 이거 그 한마디가 그 행사 하나만 해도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무시 안 당하는 거라. 우리 대한불교는 은필칭 호국불교라고 해왔습니다. 과연 이 시대에 호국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호국이라 하니까 뭐 성병을 일으키는 이것저것만 장생하거든. 호국이라 하면 그게 아닌 거라. 호국이라는 거는 제 할 일을 제가 하는 것이 호국이라. 이것을 역사를 바로 인식하고 바로 잡아나가고 바로 포교하는 것이 홍보하는 것이 호국이라. 제대로 이제 앞으로 그런 작업을 하나하나 해 나가려고 그러거든요. 그게 호국 아닌 되겠노?